네, 안녕하세요. 평화로운 목요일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증시 흐름 브리핑 그리고 유망 섹터 차트 분석 결론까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자, 어제 증시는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나요? 수급이 value up 쪽으로 몰리면서 금융업이 상승을 했고요. 하지만 외인의 매수세는 전자 전기 쪽으로 몰렸다는 점, 다음으로 전력 부족 관련주 원전 쪽에 다시 한번 부각받으면서 SMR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마무리되었던 어제였습니다. 투자자별 수급 동향을 보시면 외인은 코스피에서 강력하게 어제 이어서 매수를 했고 기관 역시 동시에 매수를 했습니다. 반면에 개인분들은 매도를 했네요. 오늘이 만기일이기 때문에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변동성이 조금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장 초반 흘러가는 모습 관찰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HD 현대 마린솔루션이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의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하면서 긍정적인 모습 연출되었습니다. 반도체는 일시적으로 조정이 있었지만 AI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전력 설비 업종 강세 지속되면서 폭발적인 상승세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력 설비 업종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점, 이미 누군가는 혹은 몸통쯤에서 매수한 물량을 내가 굳이 목 근처까지 왔는데 매수할 필요는 없겠죠. 실제로 전력 설비 업종에 대해서는 제가 23년 6월달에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는 연고점에 임박을 했어요. 지속되는 외국인 매수세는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중요한 부분은 이 매수세가 지속 가능한지 이것이 중요하겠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업종은 꿈의 기판, 유리기판 섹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자, 유리기판 섹터, 꿈의 기판으로 불리우는데 반도체 글라스 기판이라고도 하죠. 이것은 기존 PCB 기판의 한계를 극복하고 열에 강하고 저렴한 패키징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시장의 성장성 24년에는 3조 규모에서 34년에는 대략 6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인텔, SKC, 삼성전기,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주요 기업들까지 투자에 적극적으로 참여 중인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야기 드린 것처럼 갈수록 시장 규모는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주요 투자처는 인텔, SK, 삼성전기 그리고 기타 소부장 기업들이 있습니다. 핵심 기술은 TGV라고 글라스 관통 전극 제조 기업이고, 유리기판을 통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열에 강하고 저렴한 패키징 그리고 초미세 선폭 패키징이 구현 가능하다는 점, AI 패키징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언제쯤 양산이 될 것인가? 인텔은 2030년, 삼성전기는 2027년을 양산 출하 시점으로 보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올해 안에 양산 제품 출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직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신기술 그리고 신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죠. 따라서 우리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고요. 유리기판 제조기업, 공정기업, 검사기업, 기판 장비기업, 시가 공정기업까지 이렇게 있는데 오늘 우리는 SKC와 삼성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리기판 섹터, 신기술 그리고 신섹터로서 시장의 이목을 끌기에 아주 적합하고, 그리고 아까 나와 있듯이 시장은 지속 성장할 전망이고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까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들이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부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으로 SKC의 모멘텀 5가지 알아보겠습니다. SKC 자회사가 앱솔릭스인데 미국 조지아 1공장 건설 완료 후에 2분기에 본격 가동 예정이라고 합니다. 연산 1만 2,000m 제곱 규모 유리기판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고 무려 세계 최초 반도체용 유리기판 양산에 돌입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앱솔릭스의 전략은 조지아 1공장, 그러니까 소규모 생산시설에서 시제품을 양산한 다음에 대량 생산 공장인 조지아 2공장으로 확장시킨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지아 공장은 미국에 있죠. 그렇다면 주요 고객은 북미 빅테크 기업이 될 수 있겠죠. 바로 고성능 컴퓨팅용 기판 고도화를 위해서 말이죠. 그렇다면 양산 과제는 기술적 검증 그리고 안정적인 수율 확보, 고객과의 지속적인 신뢰 구축이 필요하겠습니다. SKC의 외인 기관 수급 분석을 보면 매우 약함, 약함, 보통 강함, 매우 강함 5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 당연히 신호가 강할수록 주가 상승 모멘텀이 좋겠죠. SKC의 수급은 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SKC의 일봉인데 최근에 상승했다가 이 매물대로 다시 돌아온 모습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의 자리 충분히 손절 라인 짧게 잡고 충분히 진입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 일단 1차 저항은 여기 갭이 생성되어 있는 12만 7천원 정도라고 설정해 놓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의 자리에서부터 플러스 6% 정도의 상승을 도모해 볼 수 있겠죠. 만약 이곳을 돌파하고 잘 지지받는다면, 전고점에서 잘 지지받는다면, 그러니까 15만원을 돌파해 준다면 15만 5천원까지의 상승을 도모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전기. 삼성전기는 최근 CES 2024에서 유리기판 시장 진입을 공식화했습니다. 올해 세종 사업장의 파일럿 라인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이고 내년 시제품 생산까지 하는 것, 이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SKC 앱솔릭스보다 1년이 늦긴 하지만 삼성전기는 기존 기판 제조 기술, 경험, 차별화된 노하우를 가지고 있죠. 게다가 유리기판 공정이라는 게 기판 제조와 상당 부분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삼성전기는 기존의 기술과 경험, 노하우를 활용해서 유리기판 경쟁력 확보 그리고 잠재 고객 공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비록 1년 늦었지만 이미 노하우를 가지고 시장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1년의 시간 금방 따라잡을 수 있겠죠. 자, 삼성전기 주봉의 특징을 보시면 365일선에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강력한 저항밴드에 지금 부딪혀 있는 상황이죠. 실제 15만 8천원에서 16만 1천원 해당 가격대에 도달했을 때 여러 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오늘날의 자리 돌파하고 지지받아준다면 17만원, 18만원대까지의 상승을 충분히 도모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분기 단위로 아주 길게 끌고 가는 스윙을 노리고서 우리들이 투자 관점에서 접근을 해 봐야겠죠. 삼성전기의 수급, 외인과 기관, 데이터상 매우 강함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SKC가 강함이었는데 삼성전기가 매우 강함이라면 삼성전기의 프리미엄을 더 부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리기판 시장, 신기술, 신사업 영역으로서 긍정적이지만 기술적 검증, 안정적 수율 확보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 고객과의 지속적 신뢰가 필요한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핵심 고객은 당연히 북미 빅테크 기업이 되겠고요. 누가 가장 먼저 북미 기업과의 직접 계약을 해내느냐, 이것이 시장에서 대장주 역할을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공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